안녕하십니까. 25년 술쟁이 오춘봉입니다. 두말하면 잔소리, 세말하면 곧반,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구라뻥 일도 없는 25년 술쟁이 오춘봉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또 하루가 지났죠. 2019년 5월 16일 아침 8시 반 이짝저짝 오춘봉은 예, 청정 식자재마트에 예, 춘봉아 장보러 가자. 예, 장을 보러 서 있습니다. 예, 입장에서 있는 그대로 예, 어떤 제품들 또 어떤 물건들을 또 이렇게 하는지 같이 우리 뽕스 패밀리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린 대로 예, 쌀 시세가 조금 떨어지고 있어요. 예, 20kg 한 포에 45,990원이면 예, 조금은 예, 저렴하게 내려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음료가 행사 중이네요. 2,110원, 1,850원. 예, 이온 음료치고 저렴하죠. 예, 매실액. 와, 매실액 6,600원이면 좀 저렴한 건데, 요거는 예, 요리할 때 쓰고 여러 가지 쓰는 걸 행사합니다. 그리고 농심 신라면 17,900원, 1,000원 할인 행사 안에 18,900원이었는데 예, 30포에 17,900원 저렴하죠. 예, 요런 거 한 박스 사놓으면 예, 언제든 간에 집에서 드시던 뭐 업장에 쓰던 예, 저렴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예, 보면 예, 행사라네요. 옥수형 콜라, 예, 동원 참치 매일 LED를 통해서 그날그날 예, 행사하는 제품들을 볼 수가 있어요. 쌈장도 야 17,900원. 예, 뭐 세일 안 하는 게 없네요. 오늘 이제 특별 할인 뭐 기간인 것 같습니다. 예, 휘핑크림부터 해가지고 예, 많은 제품들을 할인하는 걸 LED를 통해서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튀김 부침가루 1,250원 착하네. 예, 물 한 잔 먹고 예, 저 장도 같이 우리 뽕씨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아침이라 항시 목이 좀 잠겨 있어요. 아침에는. 예, 물을 한 잔 먹어야. 아, 시원합니다. 예. 자, 입장. 입장. 예, 이렇게 청정 흉화탄에 입장을 했으면 좀 소스 코스를 두고, 예, 소스도 없는 소스가 없는 거 아시죠, 다들? 예, 각종 과일 소스, 예, 복숭아, 딸기, 키위, 뭐 없는 게 없어요. 흑임자, 케이준, 뭐 레몬 크림 마요, 요즘 뭐 없는, 와사비, 요즘에 이런 거 치킨이나 피자 시키면 요 와사비 마요 나오죠. 조그만한 데다가 요거 2kg짜리에서 9,370원이에요. 유통기간도 이런 게 짧지 않습니다. 예, 보통 뭐 한 6개월 아니면 짧게는 3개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오랜 동안 두고 드실 수가 있어요. 예, 레몬 크림 마요 이런 게 마요네즈 기준으로 한 소스들이 참 많이 있네요. 예, 이런 과일 드레싱 이런 거 말할 것도 없고요. 예. 이렇게 지금 가면서 우리 뽕스님이랑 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서 고기를 좀 주문해야 돼요. 예. 고기를 주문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촌 목전지 덮밥용 2kg짜리 3개만 부탁해요. 예, 덮밥용이요. 예, 정육 시세는 뭐 크게 변동이 없네요. 예, 삼겹살 17,500원. 그래도 예, 한 1,000원 정도, 1,500원 정도 낮아진 거죠. 예, 지금 세일 중이라 예, 목전지 키로에 5,600원이네요. 한참 가격이 저렴할 때는 4,400원 이짝저짝 했거든요. 예, 그리고 삼겹살 수입산 삼겹이 호주는 8,600원, 예, 프랑스는 6,600원, 그리고 목살 캐나다산 8,000원 이렇게 예, 수입고기 시세도 나와 있습니다. 예, 필요한 것들 장 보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3개요. 2kg짜리 3개. 예. 이 보면 냉동 이 고기 코너예요. 이게 없는 고기가 없습니다. 정말 이 딱 우리가 알고 있는 LA 갈비 있죠. 예. LA 우갈비, 소갈비예요. LA 갈비. 예, 여기 보시면 대략 3kg는 안 되고 한 2.78kg, 예, 62,550원인데 앞으로 이렇게 아유 큽니다. 예. 6만 원이면 이거 뭐 완전 대가족들 다 먹을 수가 있어요. 예. <laughs> LA 갈비. 예, 그리고 사태, 예, 사태 호주. 예, 요게 대략 1kg 100, 예, 1100g에 8,250원. 가격들이 냉동이라 그런지 아주 저렴합니다. 그리고 여기 부위별로 했는데 저거는 큰 거고 정말 한번 뭐 조리거나 끓여 먹을 때 1,600원. 예, 이렇게 참 귀여운 1,600원 소고기도 있네요. 사태 호주산, 예, 145g이네요. 예, 150g 이짝저짝 1,600원. 예, 그러면 100g에 뭐 한 100원 이렇게 된다고 봐야 되나? 예, 그 정도 되고 있습니다. 야, 미역국 끓일 때 쓰는 차돌. 차돌도 예, 미역국 끓일 때 예, 양지 차돌 수입산이 호주산 여기 써있죠. 235g에 2,940원. 예, 차돌 요거면 사실은 미역국 몇 번 끓여 먹어요. 예, 3,000원이면 미역국 3번을 끓여 먹겠네. 예, 이렇게 냉동고기류 한번 보고 있습니다. 예, 바로 옆에는 아, 여기 좀 많이 올랐네요. 예, 이게 수입 등갈비거든요. 예, 예, 이거 국산 등갈비와 수입 등갈비, 스페인산 등갈비. 요게 지금 785g 기준 5,890원이에요. 물론 국산 등갈비는 금액이 더 비쌉니다. 근데 요거 수입 등갈비는 시세가 항시 있죠. 근데 지금 요게 785g에 5,890원은 조금 오른 시세예요. 전에는 요거보다 좀 더 낮았습니다. 그러니까 정육 시세가 오를 때는 전체적으로 같이 오르는 걸 볼 수 있어요. 요거는 예, 쪽갈비라고 하죠. 예, 수입 등갈비 스페인산이에요. 스페인산. 요거 언제 한번 오춘봉이 예, 뭐 지져 먹던 구워 먹던 요거 인증을 한번 해드릴게요. 예, 있는 그대로 있던 뽕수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갈비살 알죠? 예, 갈비살. 우리 그 동네 보면 뭐 갈비살 전문점, 뭐 소고기 갈비살 하는 미국 갈비살이에요. 이게 2kg 500에 6만 원 기준 하네요. 예, 다른 고기에 비해서 냉동고기는 좀 저렴합니다. 이거를 바로 구우면 사실은 약간의 이 잡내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 갈비살이나 이런 거 약간 양념을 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가 있어요. 양념을 예, 가볍게 하죠. 그거는 예, 그냥 구우면 잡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잡내를 잡기 위해서 예, 양념을 해서 굽는 게 우리 업소 라인에 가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수프에 우동을 위에 이렇게 뿌려주는 거지.
예. 아, 이거 좀 장 보면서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하나 입장. 입장. 고춧가루, 예, 기본 고춧가루 하나만 좀. 예. 기본 고춧가루 입장. 이거 기본 고춧가루하고 매운맛 이렇게 기본 고춧가루 매운맛. 저번에 누가 댓글로 물어보셨는데 오춘봉 할매손 이 장용 여기에 짬뽕용 고춧가루 기본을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음 매운 건 예, 할매손 장용 아주 매운맛 1kg 요거를 두 번째로 쓰고 있고, 세 번째로는 이 베트남 고춧가루 있죠. 예, 요게 쥐똥고추예요. 쥐똥고추. 요거 제일 매운 거 쓸 때는 쥐똥고춧가루 예, 키로에 8,500원 아니에요. 가격 저렴하죠. 예, 요 베트남 쥐똥고춧가루 쓰고 있어요. 예, 이렇게 세 가지 쓰고, 현재 한 거는 요거를 썼어요. 요거를 10,900원짜리 썼는데 뭐 있든 쥐똥고춧가루 예, 100%짜리 매운 거를 쓰고 있습니다. 이게 세 가지 종류로 예, 요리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뭐 또 궁금해 하시니까 오춘봉 뭐든 그렇습니다. 예, 있는 그대로 구라뻥 일도 없이 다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하고 있는 범위 내에서는 말씀드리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두 가지 묶음에 8,580원 이렇게 돼 있고, 예, 여기 해물들도 여기 피꼬막 3,650원, 예, 꼬막은 4,000원, 이렇게 바지락 3,770원, 홍합이 1,600원. 예, 홍합이 좀 저렴하네요. 이렇게 예, 준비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야채도 지금 양배추하고 파하고 조금 할 게 있으니까 야채 코너 넘겨가겠습니다. 아, 광어하고 우럭 그냥 예쁘게 많이 있네요. 예, 이렇게 누워있어요. 주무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수족관에. 야, 너희들 아침밥은 먹고선 거기 누워있냐? 아이고, 참. 예, 이렇게 광어하고 우럭 누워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야채 코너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예, 중국산 양파 15kg에 21,000원. 예, 국산 15kg에 9,900원. 아, 저렴하네요. 예, 9,900원에 예, 15kg면 아주 저렴하게 행사하는 겁니다. 예. 저 양파는 이렇게 많은 양이 필요하지 않아서 패스. 예. 무도 자루에 7,900원. 예, 이것도 행사 금액이 참 저렴한 거죠. 예.
자, 아이 고맙습니다. 예, 양배추가 소망밖에 없네요. 소망이 5,500원. 예, 희망이 없네. 이거 하나 그래도 양배추 필요하니까 하나 입장. 예, 양배추 하나 입장. 예, 국산파 한 단에 3,500원. 예, 파도 단대파인데, 어이구, 이거 엄청 큰 거네. 예, 파가 한 단이면 이게, 잠깐만요. 한 단만 담을게요. 예? 한 단만 담겠습니다. 예.
청양고추 많이 없죠? 빨간 거 빼면.
예, 파도 다음에 사야 되겠습니다. 지금 예, 패스. 예, 당근이 9,900원. 예, 이렇게 행사하는 거 볼 수 있고, 지금 예, 김치를 한 개만. 예, 또 오춘봉 씨는 청정김치죠. 예, 요리하는 데 쓰는 예, 청정 포기김치 10kg 한 박스예요. 8,300원 한 개만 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개 입장. 입장. 으차 입장. 예, 청정김치 하나 입장. 아, 쌈무 이렇게 깐 메추리알 4,500원 이러면 좀 저렴하죠. 예, 깐무 이렇게 볼 수 있고, 예, 그날 그날 시세로 이렇게 모든 야채 또 뭐 여러 이쪽 야채 코너에는 당일 시세로 다 나와 있어요. 오춘봉이 아까 예, 고기를 좀 안내하느냐고 야채 쪽은 조금 가볍게 패스했는데, 예, 한번 시세만 훑어볼까요? 이렇게 예, 이렇게 야채 그날의 야채 시세를 예, 그대로 한눈에 볼 수가 있어요. 예, 비름나물 5,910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참 그날 그날 들어와서 예, 방풍나물도 2,300원 이렇게 그날 그날 시세를 얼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예, 아이고, 양배추가 이게 좀 오춘봉이 대망을 쓰는데 대망으로 체인지. 으차, 예, 조금 으차, 예, 이렇게 진행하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쏠리네요. 네. 아, 예, 이렇게 예, 해물코너로 넘어왔습니다. 해물코너도 참 소개할 게 많은데 오늘 고기 수입 냉동육을, 예, 소고기 냉동육을 예, 설명하다 보니까 예, 다른 건 설명 못했네요. 예, 노바시 사시미, 사시미에 4,400원, 예, 사시미 예, 노바시오 요걸 얘기해요. 40미에 4,400원 참 가격 좋죠. 요거 그대로 튀김가루 묻혀가지고 튀겨도 맛있고, 예, 뭐 탕이나 이런 거 해물탕 할 때 좀 넣어도 되고, 이렇게 40미에 4,400원 행사하는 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주문 해물믹스 입장. 예, 지금 남아있는 게 있어서, 예, 이렇게 700g 기준에 4,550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 입장. 예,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대로, 예, 구라뻥 일러스리 꽁스웨랑 같이 장을 보고 있습니다. 고구마 튀김 1kg에 5,790원. <laughs> 예, 튀김류도 웬만한 거 고구마 야채 튀김부터 다 있어요. 여기에. 예, 여기 뭐 고구마 튀김, 야채 튀김, 그리고 피시 볼 이런 거, 예, 뭐 완자탕이라든지 이런데, 피시 볼들이 오뎅 전문점에서 업소용 오뎅 끓일 때 이 피시 볼 좀 넣어서 끓이기도 하죠. 예, 피시 볼도 준비되어 있고 여기 없는 게 없습니다. 이렇게. 예. 자, 다음에 유부. 아, 유부. 이거 우동하고 이런 거 전골 끓일 때, 예, 업소용 유부입니다. 김밥 유부나라. 예. 요게 500g 기준에 4,190원. 가격 착하죠. 이렇게 김밥 지단 모양으로 이렇게 딱딱딱 커팅이 돼 있어요. 김밥에 넣고, 예, 아니면 우동 전골에 들어가고 유부가 이렇게 커팅된 우동. 그리고 유부 슬라이스. 예, 이건 슬라이스입니다. 슬라이스, 예, 키로에 7,950원. 냉동 슬라이스 유부입니다. 이건 다 커팅이 다 돼 있는 거고, 이렇게 유부들을 행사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신제품도 있네요. 예. 이건 처음 봅니다. 예. <laughs> 600g, 예, 새콤달콤 마늘 닭강정. 예. 이건 토마토 고기 듬뿍 미트볼. 예, 이렇게 이런 것도 처음 들어왔네요. 예. 예, 여기 막창도 이렇게 돼 있네. 막창 키로에 21,490원. 예, 1kg 기준입니다. 예, 이거는 막창 양념장. 예, 양념장도 이렇게 팩으로 1kg 나와 있네요. 예, 이제 우동을 좀 씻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죠. 우동 덮어시죠. 그렇죠.
예, 오늘 그 세일하는 날인가 봅니다. 이렇게 세일, 예, 그 훈제오리 오춘봉 씨는데 원래 한 7,500원 뭐 요짝저짝 하는데 6,390이면 무지하게 저렴한 겁니다. 오춘봉이 물할 때 쓰고 많이 쓰는데 아주 저렴하게 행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대로, 예, 구라빵도 없이 오춘봉이, 예, 뽕스페인과 함께, 예, 또 장 보면서 함께 했습니다. 예, 여기 또 여러 가지 만두가 있는데 만두는 다음에 좀 한 번 더 설명드리고, 예, 오춘봉 남은 장 보고, 예, 또 영상은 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대로 구라빵 일도 없는 20원 수정 오춘봉, 여기까지 오춘봉이었습니다. 이따 봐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